취준생 브이로그 오. 오늘은 바바리 팝업을 갑니다. 장소는 롯데몰 김포공항점. 공항철도 타니까 다 캐리어 끌고 있음. 여행 다녀온 지 얼마 안 됐지만 또 가고 싶은 나. 아, 어떡하죠? 롯데몰 도착. 나 너무 기대되잖아. 층계 기다리면서 몇 층에 있는지 확인하기. 보인다 보인다! 입구 너무 잘 꾸며져 있잖아. 블로그 짤로 정말 잘 썼다 바바라. 나 진심 출근 첫날부터 이럴 것 같은데 일단 출근 먼저 시켜주세요. 이거 너무 나 삶이 무겁다.
이건 좀 탐나네. 삶의 무게.
반지걸이 너무 탐났는데 백수 쇠약기가 뭔 반지걸이입니까? 제 마음에서만 결제했습니다. 은근 삐뚤 저 고개가 너무 귀여웠음. 진짜 멘트를 너무 공감가게 잘 쓰심 흑흑. 뭐야 나잖아.
난 일흔일곱.
카드 스티커 필요했는데 잘 건져갑니다. 바바리 회사 좋은데 다니네.
귀여워.
무려 회사 커미맥이야.
맥서. 좋은 회사 다니네, 바바리.
친구가 저라면서 보여줬는데 무직 my life 진짜 나잖아.
아, 무, 나잖아. <laughs> 나잖아.
취업하면 꼭 살게 아련.
탐나네. 아, 네.
친구는 육만 원 써서 캡슐 두 번 돌렸음.
아, 핑크.
직장인 개멋지다. 나가기 전에 바바리 그리기도 해줌. 저 잘했죠. 돈 쓰니 허기가 지네. 깔끔하게 나오는 음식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 코스는 홍대. 토토 맛집에서 당 충전 싹 해주고 홍대 국룰 코스까지 싹 돌아줘야 함. 오늘 가차는 빗자루 타는 햄소토.
오, 너무 무서워.
거참 요란하네.
아,
과연
아씨, 올, 올빼미인데? 씨발.
여기 절로 나오네.
모양만 아니면 된다며. 아, 올빼미도 별로야. 어, 할로윈 버전이야.
이번 모펀 카페는 스킵 가로퍼네요.
어, 찍어줘. 아, 귀여워.
재밌게 봤는데
너무 귀엽다.
남자 주인공이 리트리버 같음. 신나게 돌아다니다 보니 배고파서 저녁 먹으러 옴. 하루 종일 먹는 것 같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계란찜이 너무 맛있어. 여기 새우시집 아니고 계란찜 집인가요?
임이라고?
아니에요. 여긴 스시집이 맞아요. 좀 맛있잖아요. 갑자기 자랑 타임. 친구가 입은 파란 니트 직접 뜬 거임. 내 친구 뜨개시님 진짜로. 초밥 너무 맛있었고요. 너무 배부르게 먹어서 진심 다음 주부터 다이어트 가야 함. 오늘도 잘 먹고 잘 놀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봐주시게 안녕스.